돈만 안 냈을 뿐이지 숙소랑 다를 바 없네. 핸드폰도 두고 와서 할 것도 없는데 뭐 하면서 시간 보내냐. 뭐야? 내 이름이 적혀있네? 이천구 년이면 내가 초등학생 때인가? 친구들이 나를 보면 항상 놀린다. 그렇게 안 생겼으면서 잘 웃고 잘 울어서 이상하다고. 이천십사 년 유월 십구일 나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들었다. 연약한 친구를 보면 항상 괴롭히고 돈 뺏는다. 사람들이 나를 무서워하고 도망간다고. 이때부터였지. 사람들이 나를 피하기 시작하고 내가 바뀌게 된 계기가. 사람들이 보는 나는 늘 무뚝뚝하고 무서운 존재. 이천십칠 년 이월 사일 오늘도 어김없이 친구. 친구들 말 한마디에 좋아하는 거 안 마시고 더럽게 쓴 커피만 마시기 시작했었지. 카페 가서 아 외칠 때마다 얼마나 빡치는지. 진짜 마실 때마다 구겨지는 표정 안 보이려고 얼마나 노력하는데. 아니 근데 일기 내용이 왜 이렇게 우중충해?
재작년에 썼던 걸. 멍청한 놈. 그러니까 왜 이렇게 소심해서 남들이 하는 말에 그렇게 휘둘리는 건데. 너 때문에 지금의 나를 봐라. 아무도 없는 방에서 혼자 있는데도 혼자 의식해서 컨셉질이나 하고 있고, 웃을 때 무섭다고 최대한 표정 없애려고 하질 않나. 울 때마다 놀라는 사람들 때문에 울음 참는 연습을 하질 않나. 내 삶인데 왜 이렇게 남들 말에 휘둘리면서 사냐고 진짜. 그지같이. 나도 이제 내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다. 나답게.